네, 자, 이번 섹션에서는 여러분들하고 리엔더테이블 테크닉을 치료하기 전에 환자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세팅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환자가 테이블에 어떻게 위치시키느냐에 따라서 치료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고 오히려 side effect가 일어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환자 세팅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단계로서 테이블이 수평으로 되어 있느냐, 또 테이블이 drop 상태가 완전하게 되어 있느냐. 예를 들어서 테이블이 완벽하게 안 되어 있을 때 환자가 올라가면서 부상이나 또 놀랄 수도 있으니까 먼저 점검을 해야 됩니다. 모르게 우리가 drop을 갖다가 테이블 올려놓은 상태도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먼저 누른 상태에서 테이블이 완전한 neutral position에 있느냐, 또 테이블 자체가 수평 상태로 되어 있느냐, 이걸 제일 먼저 점검을 하십니다. 하고 난 다음에 환자한테 이 2단계죠. 이 테이블에 대해서 어떻게 작동하느냐, 왜 이 치료가 필요하느냐, 이렇게 했을 때 환자 몸에 느끼는 게 어떤 감이 오느냐를 환자한테 테이블의 작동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제 3단계로서 환자를 갖다가 테이블에 눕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prone position으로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누울 때는 그냥 환자가 자연스럽게 눕습니다. 테이블 가운데, 정 가운데 딱 눕혀놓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 하나, 3단계에서 iliac crest가 thoracic piece하고 pelvic piece하고 중간에 지금 조금 올라가 있죠. 밑으로 조금만 더 보세요. 오케이. 손을 갖다 댔을 때 iliac crest가 요 중간에, 위로 좀 더 올라가도 큰 문제는 없지만은 iliac crest가 테이블의 pelvic piece 밑으로는 절대 내려오지 않아야 된다. 그죠? 내려오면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Lumbar가 flexion 상태가 일어나게 돼요. Traction 상태가 안 일어나고. 그래서 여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오케이, 그거 하나. 자, 그 다음에는 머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머리 쪽에서는 완전히 얼굴이 닿는 게 아니고 볼이 닿아야 됩니다. 자, 그렇게 이야기 말씀드리는 건 뭡니까? 머리가 살짝 extension 상태가 돼야 된다. 이렇게. 그렇죠. 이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얼굴이 바닥에 스치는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뭡니까? Cervical이 약간의 lordosis가 형성이 된다. 그래서 테이블이 extension 될 때 어떻게 cervical이 extension 되는 그 영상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돼요. 그러니까 특히 일자목인 환자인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환자의 위치가 된다. 자, 그 다음에 팔을 뻗어서 handlebar를 잡게 합니다. 손 양손 다 잡으시고, 자, 이렇게 잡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로 당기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잡고 handlebar를 당깁니다. 당길 때 최대한 당기가 팔이 완전 펴지면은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치료하고 난 다음 어깨, elbow하고 wrist하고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 통증 또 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팔이 약간 굴곡된 상태. 오케이. 이렇게 살짝 굴곡된 상태로 유지하는 게 제일 좋다. 오케이. 그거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headpiece를 down 내리는 겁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한 20도에서 한 25도 정도, 한 20도 정도 down 내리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내리는 이유는 headpiece down 하는 거나 팔을, handlebar를 잡게 하는 건 뭡니까? Traction을 더 효과적으로 좀 더 작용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항상 늘 강조하는 제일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뭡니까? 반드시 thoracic piece를 내리셔야 된다. 내리실 때 그냥 얘만 덜컥 올리면 갑자기 탁 떨어지면 환자가 놀라거나 아니면은 또 근육에 경직이 올 수 있으니까 손으로 받치고 있다가 천천히 오케이, 이렇게 내리셔야 됩니다. 자, 요 내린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또 앞서 설명을 반드시 드렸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반드시 내리시고, 자, 여기서 안 내려야 되는 포인트만 간단하게 짚어갈게요. 척추측만증, facet syndrome, spondylolisthesis, 그죠? 이런 케이스에는 오히려 또 하나 더 추가한다면 척추관 협착증 환자한테는 요 thoracic piece를 안 내리고 그냥 한다. 요 네 케이스만 빼고는 반드시 내려주셔야 된다. 그거는 꼭 명심해 두시고. 자, 이제 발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발 쪽으로 내려가서 제가 이제 foot piece를 당길 텐데요. Foot piece를 당길 때 이 당기는 것도 왜 당기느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traction을 갖다가 맥시멈으로 최대한 효과를 얻기 위해서 foot piece를 당기는데 어느 정도로 당기는 게 좋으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당기면 어떻게 돼요? 안 당긴 거와 똑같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뒤꿈치 한번 보세요. 뒤꿈치 가장 좋은 게 제가 당겨올 때 뒤꿈치가 오케이, 여기서 뒤꿈치가 살짝 올라오는 요 정도, 지금 요거죠. 뒤꿈치 살짝 떨어지는 요 정도가 가장 적정한 거다. 적정하다는 말씀은 뭡니까? traction이 가장 잘 되는 그 상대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고 아직까지 요 발 벨트는 매지 마시고, 자, 여기까지 하시고 난 다음에 환자가 이 테이블에 contraindication이 없느냐 pre-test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요 상태에서 환자한테 테이블을 갖다가 작동시키면서 기존의 통증이 증가되느냐 아니면 없는 통증이 나타나느냐 불편한 감이 있느냐를 반드시 물어보셔야 됩니다. 테이블 작동시키기 전에 제가 환자 손을 몸에 대고 약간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안 하고 그냥 바로 테이블만 작동시켜버리면 환자가 순간적으로 놀라서 근육의 경직을 일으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환자한테 이야기를 말씀하세요. 자, 지금 이제 테이블을 움직입니다 하고 제가 환자 손을 대고 이렇게 조금 움직여 주세요. 움직여 주시면서 테이블을 갖다가 밟아줍니다. 그렇죠? 하면서 환자한테 바로 물어보셔야 됩니다. 혹시 테이블이 움직일 때에 기존의 통증이 더 증가되거나 없는 통증이 나타나거나 혹시 불편한 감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특히 테이블이 올라올 때 특히 더 아픈 감이 있느냐를 반드시 그 포지션 내려갈 때 올라올 때도 두 개로 나누어 가지고 반드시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됐죠? 만약 아프다 그러면 바로 스탑하고 테이블을 갖다가 치료를 갖다 중단하셔야 됩니다. 중단하셔야 되는데 이때 환자가 불편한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어디냐? 요 가슴 부위예요. 아, 가슴이 불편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떤 케이스냐? 여성 환자의 가슴이 좀 큰 경우, 가슴 수술을 받았던 경우, 아니면 좀 새가슴인 경우, 이런 경우에 여기에 처음에 얘를 갖다 올려놓을 때는 좀 팽팽해서 마찰이 좀 적게 돼요. 근데 thoracic piece를 갖다 다운 내려놓은 상태에 대해서는 요 모서리 부분이 좀 약간 가슴에다 조금 닿는 부위가 자극이 좀 더 많이 갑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호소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가 좀 불편하더라도 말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꼭 여쭤보세요. 만약에 가슴이 불편하십니까? 여쭤보고 만약에 그렇다 하면 어떻게 해요? 환자를 밑으로 환자가 알아서 자기가 조정하면서 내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 밑으로 내려가시면 안 돼요. 그죠? 절대 밑으로는 안 됩니다. 차라리 위로 조금 한 2, 3cm, 1인치 정도 더 위쪽으로 올리시면은 가슴이 굉장히 편하게 치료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꼭 하나 놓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게 이제 문제가 없다 됐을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발에 벨트, 이걸 풋 벨트라 그러죠. 요 벨트를 착용을 시키시는 거죠. 요 벨트 착용시키는 것도 발에 뭐 발목이 아프다거나 발목이 뭐 instability가 있다거나 뭐 ligament 손상이 sprain이 와 있다거나 할 때는 착용 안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스트레치 할 때에 손을 갖다 대면서 할 때는 굳이 풋 벨트를 착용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요 정통 코스로는 이렇게 해서 치료에 이제 환자 치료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